모닝 스페셜과 easy writing의 collaboration 영작 그게 참 미소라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에이, 깜짝아. 맑은 마이야 음. 표정이 부담스럽지만 무슨 질문이니? <laughs> 아 아니네 신용카드가 크레딧카드잖아요. 그렇죠. 음. 개개인의 신용에 따라 믿고 돈을 빌려주는 거니까 네. 크레딧카드라고 하죠. 크레딧이 신용이라는 뜻이거든요. 어 그럼 왜그 영화 끝나고 자막 올라가는 걸 크레딧이 뜬다 그래요? 출연진이랑 스태프한테 뭐 신용카드 주나? <laughs> 아, 죄송합니다 무리수를. 아요 괜찮아요 네. 안웃겼으니까자 네. 네. 그럴 때 크레딧은. 어떤 공로에 대한 인정이란 뜻이란다. 아... 더 궁금하면 있지. 일단 easy writing tip of the day를 들어봐. 그거 꾸준히 들어. 꽤 괜찮아. 괜찮아요. <목소리> easy writing tip of the day. His team was credited for rooting out mob influence in the area. 그의 팀은 그 지역의 조직 폭력배의 영향을 근절시킨 것에 대해 인정받았다. 음. 자, 오늘의 덩어리는 좀 긴데요. Be credited for ing, ing 한 것에 대해 인정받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음. credit 자체는 인정하다 또는 인정이란 뜻입니다. So, for example. BTS is credited for introducing K-pop to people around the world. 네, BTS는 인정을 받습니다. 그런데 K-pop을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알린 거에 대해서 인정을 받습니다. Another example: the new software was credited for protecting the server from a recent attack. 음, 최근에 나온 그 소프트웨어는 어, 그 서버를요 어, 최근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해준 거에 대해서 인정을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요, for ing가 ing한 것에 대해라는 뜻이라는 것을 함께 익혀주는 것이 여기서 사실 생명이에요. Okay, so some examples. They were blamed for helping Iraq develop the chemical weapons. 음, 그들은 비난을 받았어요. 이라크가 화학무기를 개발하게끔 도와준 거에 대해서 그런 거에 대해서. 블레임을 받았습니다. Mm -hmm. We would like to thank you all for believing in us and supporting us. 그렇죠. 저희는 당신에게 고마워하고 싶은데요. 뭐에 대해서 그러냐면 저희를 믿어주고 저희를 서포트해준 것에 대해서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be credited for ing, ing 한 것에 대해서 인정받다라는 것이 오늘의 표현이에요. His team was credited for rooting out mob influence in the area. And for more expressions like these, please tune in to Easy Writing.